안녕하세요. 게임 개발에 도움이 되는 채널 GGemCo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니티 Localization 패키지를 활용하여 다국어를 적용할 수 있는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언어는 영어이며 예제로 한국어를 추가하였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유니티 Localization에 대한 기초 개념을 다룬 아래 참고 영상을 먼저 시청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꼭 참고 영상을 시청하신 후 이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GGemCo 2D Core 패키지 V01 버전이 import 되어 있는 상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GGemCo 패키지를 업데이트하기 전에 Localization 패키지를 먼저 설치해야 합니다. Package Manager를 실행합니다. Unity Registry 메뉴를 선택하고 검색어 입력칸에 Localization을 입력합니다. 검색 후 나온 Localization 패키지를 설치합니다. 설치될 동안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Localization 세팅 파일을 생성합니다. 프로젝트 탭에서 Create, Localization, Localization Settings 메뉴를 선택하면 세팅 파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설정 파일을 선택하면 Inspector 탭에 세부 설정 항목이 표시됩니다. Inspector 탭에서 Add Locale 버튼을 클릭하여 사용할 언어를 추가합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영어, 한국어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English, Korean을 선택하고 Add Locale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Localize String Table을 생성할 수 있는 세팅까지 완료한 것입니다. 세팅이 완료된 후 GGemCo 2D Core 패키지를 업데이트합니다. 업데이트될 동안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GGemCo 2D Core 패키지에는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여러 개의 string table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탭에서 Packages, Com GGemCo 2D Core, Localization 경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GGemCo Common Game은 게임에 사용되는 공용 메시지를 관리합니다. GGemCo Common UI는 UI에 사용되는 텍스트를 관리합니다. GGemCo System은 시스템 메시지를 관리합니다. 또한 Window, Asset Management, Localization Tables 메뉴를 선택하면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GGemCo 2D Core 패키지 안에 있는 string table은 패키지에 포함된 파일이므로 수정할 수 없습니다. Samples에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예외입니다. 따라서 내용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별도 string table 파일을 추가해야 합니다. 이때 추가하는 string table 파일 이름을 패키지 폴더 안에 있는 string table 이름 뒤에 underbar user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GGemCo Common Game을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string table 생성을 위해 Window, Asset Management, Localization Tables 메뉴를 실행합니다.
New Table Collection 버튼을 클릭하면 String Table 생성 창이 나타납니다. Name에 GGemCo Common Game User라고 입력하고 Cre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생성할 폴더를 지정하여 생성합니다. 이처럼 GGemCo 패키지에서 사용하는 String Table의 내용을 변경하고 싶은 경우 underbar user를 붙여서 String Table을 생성하면 내용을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만든 테이블을 앞으로는 사용자 언어 테이블이라고 부르겠습니다. String Table의 내용을 관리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CSV 파일로 관리하는 것과 구글 시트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먼저 CSV 파일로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CSV Extension과 Google Sheets Extension 메뉴가 나타납니다. CSV Extension을 선택합니다. 키값으로 언어별 존재하는지 체크하기 위해 Include ID 항목은 비활성화하여 제외하겠습니다. Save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 테이블 컬렉션의 내용을 CSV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주로 번역을 외부에 전달하거나 버전 관리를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Open 버튼은 외부에서 만든 CSV 파일을 불러와 기존의 테이블 데이터를 완전히 덮어씌웁니다. 이 작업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기존 데이터를 백업한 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Open Merge 버튼은 외부 CSV 파일의 내용을 기존 테이블에 병합합니다. 같은 키가 있으면 업데이트하고 없는 키는 새로 추가됩니다. 기존의 다른 키들은 유지되기 때문에 부분 업데이트에 적합한 방식입니다. Export 버튼은 현재 선택된 테이블을 CSV 파일로 추출합니다. Save와 비슷하지만 Export는 Export 경로 설정을 기준으로 동작합니다. Show Folder 버튼을 누르면 해당 테이블 CSV가 저장된 폴더를 파일 탐색기에서 바로 열 수 있습니다. 파일 위치를 빠르게 확인하거나 공유할 때 유용합니다. Import 버튼은 선택한 CSV 파일의 데이터를 현재 테이블로 불러오면서 기존 데이터를 모두 덮어씌웁니다. Open과 유사하지만 테이블 내부에서 직접 실행하는 방식입니다. Import Merge 버튼은 CSV 파일의 내용을 기존 테이블에 병합합니다. 기존 키는 업데이트되고 새로운 키는 추가되며 기존에 없는 키는 유지됩니다. 안정적으로 테이블을 업데이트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번역팀에서 전달받은 CSV는 Import Merge로 반영하면 안전하고 프로젝트 초기에 전체 데이터를 구성할 때는 Import나 Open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Google Sheets Extension을 사용하면 온라인 스프레드시트를 통해 실시간으로 번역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Google Sheets Extension을 사용하려면 먼저 구글 API 설정이 필요합니다. 이 작업은 한 번만 해두면 이후에는 자동으로 연동됩니다. 먼저 Google Cloud Console에 접속해주세요. 로그인 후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하거나 기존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이 프로젝트에 Google Sheets API와 Google Drive API를 추가해야 합니다. API 및 서비스, 라이브러리로 이동한 후 두 API를 각각 검색하고 사용 버튼을 눌러 활성화해줍니다. 이제 서비스 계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IAM 및 관리자, 서비스 계정으로 이동해서 새 계정을 생성합니다. 계정 이름은 자유롭게 지정하되 역할은 프로젝트, 편집자로 설정해주세요. 서비스 계정 생성 후 인증 정보를 만들 차례입니다. API 및 서비스, OAuth 동의 화면으로 이동해서 OAuth 동의 화면을 생성합니다. 좌측 대상 메뉴를 클릭합니다. 테스트 사용자 부분의 Add Users 버튼을 클릭하여 구글 이메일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테스트 사용자에 들어간 이메일로 구글 API 연동을 할 수 있습니다. 번역을 도와주는 팀이 있다면 해당 팀의 구글 이메일 주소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 메뉴를 클릭하여 OAuth 클라이언트 아이디를 생성합니다. 애플리케이션 유형은 데스크톱 앱, 이름은 알맞게 수정하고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생성되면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JSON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JSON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이 파일은 Unity 에디터의 설정에 등록하게 됩니다. Unity 에디터로 돌아와서 프로젝트 탭에서 Create, Localization, Google Sheets Service 메뉴를 실행하고 폴더를 지정합니다. 해당 폴더에 Google Sheets Service 파일이 생성되며 해당 파일을 선택하면 Inspector 창에 이와 같이 설정할 수 있는 항목이 나타납니다. Authentication을 OAuth로 선택하고 Load Credentials 버튼을 클릭합니다. 방금 받은 JSON 파일을 선택해주세요. 정상적으로 파일이 로드되면 Client ID, Client Secret 입력칸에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Authentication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터넷 브라우저가 실행되고 인증 절차가 시작됩니다. Google Cloud Console에 로그인했던 계정을 선택하고 테스트 중인 앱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받았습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면 계속 버튼을 클릭해서 진행합니다. 액세스를 요청합니다 라는 페이지로 넘어가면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진행합니다. Received verification code. You may now close this window 라는 문구가 나오면 구글 API를 사용할 수 있는 단계가 된 것입니다. 이전에 생성한 GGemCo Common Game User String Table을 선택하고 구글 시트와 연동해 보겠습니다. 기존 CSV extension은 삭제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Google Sheets Extension 메뉴를 선택합니다. Sheets Service Provider 항목에는 Google Sheets Service 파일을 연결합니다. Create New Spreadsheet 버튼을 클릭하면 구글 드라이브에 새로운 스프레드 시트가 생성됩니다. 이와 같이 스프레드시트 ID가 보이면 정상적으로 생성된 것입니다. 오픈 버튼을 클릭하면 브라우저에서 해당 구글 스프레드 시트가 열립니다. Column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Mapped Columns 항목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Add Default Columns 메뉴를 선택합니다. 이와 같이 추가한 언어별로 column이 세팅됩니다. 여기까지 완료되었다면 이제 Unity Localization과 Google Sheets가 성공적으로 연동된 것입니다. 이후에는 pull과 push 기능을 사용해 손쉽게 번역 데이터를 동기화할 수 있습니다. Pull 버튼은 Google Sheets에 저장된 번역 데이터를 유니티 프로젝트로 가져옵니다. 스프레드시트에 있는 값이 Unity Localization Table을 덮어쓰게 되며 최신 번역 내용을 반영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Push 버튼은 현재 유니티 프로젝트에 있는 Localization 데이터를 Google Sheets로 업로드합니다. 번역가에게 최신 데이터 상태를 공유하거나 스프레드시트로 번역 요청을 보낼 때 사용합니다. Push Selected, Pull Selected 버튼은 Mapped Columns에서 선택한 column만 push하거나 pull하는 버튼입니다. 추가된 Localization 샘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GGemCo 2D Core 패키지의 Samples 탭에서 Localization 샘플을 import하면 CSV 파일과 예제 String Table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한 Localization 폴더에는 X 폴더와 String Table 폴더가 있습니다.
폴더에는 각 string table을 export한 CSV 파일들이 있습니다. String Table 폴더에는 UI 윈도우에 사용되는 string table과 데이터 테이블에 사용되는 string table이 있습니다. 각 파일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Localization 가이드 문서를 참고해주세요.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추가해두었습니다. 샘플 string table을 그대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string table 폴더를 drag and drop으로 Assets 폴더 하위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동시킨 후 원하는 영문, 한글로 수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언어를 영문으로 하였기 때문에 한국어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글 폰트를 추가해야 합니다. GGemCo 2D Core 패키지 Samples 탭에서 폰트를 import하거나 사용하고 싶은 한글 폰트를 직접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한글 폰트 추가하는 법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추가해두었습니다. 폰트를 추가한 후에는 Fallback Font Assets를 설정해야 합니다. Fallback Font는 지정된 폰트에 없는 문자가 있을 경우 다음 폰트에서 대체해 출력하는 기능입니다. 예제에서는 유니티 기본 폰트인 Liberation Sans SDF 폰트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 폰트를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Project 탭에서 Assets, TextMesh Pro, Resources, Fonts and Materials, Liberation Sans SDF 파일을 선택하고 Inspector 탭에서 Fallback Font Assets 항목을 찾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추가된 항목에 새로 추가한 한글 폰트 SDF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등록합니다. 저는 Samples에 있는 나눔 고딕 폰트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만약에 TMP text object에 한글을 사용하게 되면 Liberation Sans 폰트에는 한글이 없기 때문에 다음 폰트인 나눔 고딕 bold 폰트로 넘어가 검색하여 출력하게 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UI 텍스트를 사용하는 곳에 하나의 폰트만 사용해도 쉽게 다국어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Localization Text Proxy 스크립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유니티 6 이전 버전에서 자동으로 Localize String 이벤트를 연결하기 위해 사용하는 스크립트입니다. 유니티 6 버전에서는 텍스트 component에 setText 함수가 추가되어 custom tool scene 설정하기에서 자동으로 Update String 이벤트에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6 이전 버전에서는 text property만 있기 때문에 addPersistentListener 함수로 Update String 이벤트에 연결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Localization Text Proxy 스크립트를 추가하여 setText라는 함수를 만들고 Update String 이벤트에 연결하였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씬 설정처럼 자동으로 세팅하는 기능에서 사용 중이며 Localize String 이벤트를 설정할 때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스크립트는 아닙니다.
Localization 패키지를 활용하게 되면서 추가한 개발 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메뉴는 GGemCo 툴, 개발 툴 하위에 추가하였습니다. 먼저 Localize Update 툴은 사용자 언어 테이블이 있으면 자동으로 적용해주는 툴입니다. 사용자 언어 테이블을 만들었을 때 UI 텍스트를 하나하나 변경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발생하게 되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인트로 씬의 새 게임 버튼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New Game이라는 텍스트를 Start Game이라고 변경하고 싶은 경우 먼저 버튼의 텍스트 object를 선택하고 어떤 string 테이블을 사용하는 중인지 확인합니다. GGemCo 씬 테이블이고 키값은 인트로 버튼 New Game이네요. 그럼 GGemCo 씬 user 테이블을 만들고 동일한 키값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Window, Asset Management, Localization Tables 메뉴를 실행합니다. New Table Collection 버튼을 클릭하고 GGemCo 씬 user 테이블을 생성합니다. 키값에 인트로 버튼 New Game 입력하고 영문에는 Start Game 한글에서 게임 시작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 후 UI 텍스트의 Inspector 탭에서 Localize String Event 값을 변경해도 되지만 Localize Update 툴을 사용하면 일괄 변경할 수 있습니다. GGemCo 툴, 개발 툴, Localize Update 툴을 실행합니다. Build Scenes 포함 체크박스를 활성화하면 Build Profiles에 포함된 모든 씬을 체크하여 업데이트합니다. Project Prefabs 포함 체크박스를 활성화하면 Project 탭에 있는 모든 prefab을 체크하여 업데이트합니다. 업데이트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와 같이 결과 로그 부분에 몇 개가 업데이트되었는지 씬인지 prefab인지 구분하여 출력됩니다. 제가 생각한 프로세스는 GGemCo 2D 코어 패키지에 있는 string 테이블을 CSV로 다운받은 후 사용자 언어 테이블을 만들어서 import하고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고 Localize Update 툴을 통해 일괄 업데이트하는 순서입니다. 이 프로세스를 적용하면 조금은 편하게 customizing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ocalize 검색 툴입니다. String 테이블 내용을 보다가 해당 문구가 어느 object에서 사용 중인지 검색할 때 사용하는 툴입니다. GGemCo 툴, 개발 툴, Localize 검색기 메뉴를 실행합니다. Table name에는 찾으려고 하는 문구가 있는 테이블 이름을 입력합니다. Key name에는 찾으려고 하는 문구의 키 값을 입력합니다. 현재 씬에서 찾기 버튼은 현재 로드되어 있는 씬에서 찾는 버튼입니다. 모든 prefab에서 찾기 버튼은 프로젝트 탭에 있는 모든 prefab에서 찾는 버튼입니다. 모든 씬에서 찾기 버튼은 Build Profiles에 등록된 모든 씬에서 찾는 버튼입니다. 예시로 인트로 씬에 있는 새 게임 버튼을 찾아보겠습니다. Table name에는 GGemCo scene을 입력합니다. Key name에는 Intro button new game을 입력합니다. 현재 씬에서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와 같이 콘솔 탭의 결과가 출력됩니다. 출력된 console log를 클릭하면 Hierarchy 탭에 해당 object가 어떤 object인지 선택됩니다. 다음은 키를 찾는 검색 툴입니다. 특정 단어나 문구를 사용하는 string 테이블을 찾을 때 사용하는 툴입니다. 검색할 문자열의 단어나 문구를 입력한 후 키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한 문자열을 사용하고 있는 테이블과 키를 console log에 출력합니다. 예시로 inventory라고 입력한 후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두 개의 키가 검색되었다고 출력되며 어떤 테이블인지도 출력됩니다. 윈도우 테이블에 Use in Game column이 추가되었습니다. Use in Game column은 게임 씬에서 사용 여부를 설정하는 column입니다. Column 값이 Y일 때만 윈도우 매니저에 등록되고 게임 씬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국어 지원을 위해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 UI 윈도우를 추가하였습니다. 다국어 지원이 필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GGemCo 툴, 설정하기, 인트로 씬 세팅하기 메뉴의 필수 항목으로 추가되었습니다. 게임을 실행하고 옵션 버튼을 클릭하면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dropdown 메뉴가 있습니다. 언어를 선택하고 Confirm 버튼을 클릭하면 언어 설정이 변경됩니다. 선택한 언어 인덱스 값은 Player Prefs에 저장되고 있습니다. GGemCo 툴, 기타, Player Prefs 데이터 관리 메뉴를 실행하면 GGemCo Key Index Localization Locale 값이 저장된 언어 인덱스 값입니다. 게임 씬에서는 우측 하단의 옵션 버튼을 추가하였습니다. 아직 게임 씬에서는 모든 텍스트 object가 실시간으로 변경되지 않기 때문에 변경 후에는 게임을 재시작해야 합니다. 앞으로 시스템 메시지나 UI에 들어가는 텍스트에 대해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업데이트해 나갈 예정입니다. Customizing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용자 언어 테이블을 생성하여 customizing 할 수 있습니다. 영상 중간에 설명이 빠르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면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